없어요. 이 페이지 십이 번. 자, 세 직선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은 영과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사는 영, ax 플러스 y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이 영이래요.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게 하는 거. 우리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게 하는 거는 뭐였어? 세 직선이 평행하거나 두 직선이 평행하고 하나가 평행하지 않거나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라고 했어. 그런데 보통 얘는 된다, 안 된다? 얘는 안 돼. 왜? 얘랑 얘랑 평행한 문제가 안 나올 거니까. 내가 얘에 대한 식을 바꿔주면 얘가 y는 이엑스 y 플러스 일이 되고 얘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가 되고 얘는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돼. 그러니까 얘가 뭐가 되냐면 두 개가 평행해. 그러면 얘랑 얘랑 평행할 수 있으니까 a 값이 얼마? 마이너스 이. 얘랑 얘랑 평행할 수 있으니까 a 값이 얼마? 일. 그 다음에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 그럼 얘네 둘 연립해주면 x가 얼마? 여기에 좌표가 일 콤마 삼이 되겠지. 그러면 여기에다가 일 콤마 삼을 대입해주면 이에이 플러스 이가 영이 될 거니까 a는 얼마? 마이너스 일. 이 세 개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이해했어요? 이 페이지도 없나요? 삼 페이지.
십오, 십육,
십오 번은 안 해도 돼요. 외분점이 나오니까 교육과정에서 빠져요. 음.
십육.
자, 십육 번. 자, 십육 번 보면 B, C, 자, 이렇게 돼 있어. 얘가 A, 여기가 B, 여기가 C야. 자, 에이비와 비씨가 둘 다 길이가 얼마가 된대? 오가 된대. 그러면 여기도 오가 되고 여기도 뭐가 돼? 오가 될 거야. 자, B, 에이비씨가 구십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있는데 점 P는 A를 출발하여 에이씨를 따라가면서 매초 이만큼의 일정한 속력으로 C를 움직인대. 그러면 P라는 애는, P는 봐. A에서 C를 따라가. 그런데 매초 루트 이만큼 가. 그러니까 여기를 루트 이티라고 보면 되는 거야. 다음에 점 Q는 C를 출발하여 선분 비씨를 따라 일 초에 일만큼 일정한 속력으로 가. 그러면 얘는 일 초에 일만큼의 속력으로 가. 얘가 Q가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길이가 뭐가 된다? T가 되는 거야. 여기에 길이가 이티가 되는 거야. 루트 이티가 되는 거야. 에이씨, 피큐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어 우리 최소값 구하려면 어떻게 돼? 피큐 선분이잖아. 그럼 뭘 구해줘야 돼?
주 반지.
어? 어?
네?
어?
아니, 뭔 말인지.
내가 선분 피큐의 길이를 구하고 싶은 거잖아.
네.
그럼 뭐 해주면 돼?
네.
두 점 사이의 거리. 맞아? 그럼 얘네들의 좌표를 알아야겠네? 근데 그 좌표를 이게 어떻게 하냐? 내가 여기를 이렇게 축으로 만들 거야. 이렇게 축으로. 그러면 여기가 t가 되면, 자, Q의 좌표는 쉽게 할 수 있다. Q의 좌표는 뭐가 된다? 여기가 오가 되고 여기가 t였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뭐가 돼? 오 마이너스 t. 그러니까 얘는 오 마이너스 t, 영이 되면 되는 거야. 이해했어? 자, 그럼 난 이제 여기 좌표를 구해야 돼. 여기 좌표. 우리는 좌표를 구할 때 x, y라고 하잖아. 그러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그어주면 얘가 루트 이티면 여기가 뭐가 돼야 돼?
루트
t. 일 대일 대 루트 이. 얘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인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도 뭐가 돼? t가 되는 거야. 그러면 p의 좌표는 뭐가 돼? t, 오 마이너스 t. 얘는 이렇게 가면 되잖아. 얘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거잖아. 그런데 여기에 길이가 뭐야? 오잖아. 그러니까 얘는 오 마이너스 t가 돼야 되는 거지. 어. 그러면 얘네 둘의 뭘? 두 점 사이의 거리에 뭘 구하면 된다? 최소값. 그러면 거리 루트 얘 빼면 오 마이너스, 어, 여기서 얘 빼주면 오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에 플러스 오 마이너스 t의 제곱. 그러면 루트 사 티 제곱 t제곱 오 티 제곱 마이너스 이십 티 마이너스 십 티, 그러면 마이너스 삼십 티 플러스 이십오 플러스 이십오 플러스 오십. 그러면 완전 제곱식의 형태로 바꿔주면 오에 x 마이너스 오로 묶어주면, 아니 t 오로 묶어주면 육이 될 거니까 티 마이너스 삼의 제곱에 플러스 구 마이너스 구가 얘랑 곱해져 나올 거니까 플러스 오. 그러니까 최소값은 얼마가 된다? 루트 오 이렇게 나온다. 이해했나요? 자, 사 페이지. 논술형 삼 번. 자, 세 점이 이렇게 삼각형이 이렇게 있대요. 여기가 A, B, C. 자, A가 마이너스 이 사고 B가 삼 마이너스 일이고 C가 마이너스 구 삼이래. 각 A의 이등분선이 비씨와 만나는 점을 뭐라고 한다? D라고 한다. 어, 우리 각이등분선 어떻게 해줬어? 각이등분선 A, 얘 대 얘는 얘 대 얘. 맞아? 그러면 에이비의 길이가 뭐가 돼? 에이비의 길이가 오, 이십오에다가 오, 이십오니까 오 루트 이. 얘는 사십구에다가 일 해주니까 오십. 그럼 얘도 오 루트 이. 그러면 얘네가 몇 대면? 일 대 일. 그러면 여기도 일 대 일. 그러니까 D는 뭐가 된다? 비씨의 중점이 된다. 그러면 D를 구해주면 D가 뭐가 돼? 마이너스 삼 일이 되는 거지. 그럼 이제 문제를 다시 보는 거야. 점 D를 지나고 원점에서 거리가 루트 오. 아, 점 D를 구, 무조건 지나는 직선이 뭐가 돼? y 마이너스 일은 기울기 m의 x 플러스 삼. 그러면 엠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삼 엠 플러스 일이 영. 얘랑 원점 사이의 거리가 얼마가 된다? 루트 오가 된다. 그러면 점사, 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해주면 루트 m제곱 플러스 일분의 영영 들어갈 거니까 절대값 삼 엠 플러스 일이 뭐가 돼? 루트 오. 얘 넘겨주고 양변에 제곱해주면 구 엠제곱 플러스 육 엠 플러스 일은 오 엠제곱 플러스 오가 될 거니까 사 엠제곱 플러스 육 엠 마이너스 사가 영이 돼서 이 엠제곱 플러스 삼 엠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는 거지.
그러면 m 값이 뭐가 나와? 마이너스 이와 이분의 일이 나와. 어? 둘 다 구해야겠네? 그러면 내가 얘를 어디에다가? 여기에다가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오가 영. 근데 우리는 맨 앞에를 마이너스로 두지 않으니까 이렇게 식 하나 나와. 이분의 일 대입해주면 이분의 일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이분의 오가 영. 그러면 내가 양변에 이 곱해줄 거니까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오는 영. 이렇게 두 개가 나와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개. 이건 거의 다네. 명제 좀 빠지면. 자, 다음 일 페이지. 일 페이지 없어요.
사 번이요.
사 번. 자, 사 번. 원 x 플러스 일의 제곱에 플러스 y 플러스 이의 제곱은 사와 원 위의 점 Q와 원 위의 점 P와 Q 삼 콤마 일의 최소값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여기 중심이 얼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피큐의 최소값 얘 구하고 반지름 빼주는 거.
아,
음.
아,
음. 자, 일 페이지도 없어요. 자, 이 페이지.
없어요. 삼 페이지 십사, 십칠. 자, 십사 번부터 봅시다. 자, 전체 U가 십 이하의 자연수 일, 이 쭉 가서 어디까지? 십까지. 그 다음에 A는 육의 약수 일, 이, 삼, 육. B는 소수. 그러면 이, 삼, 오, 칠. 그 다음에 C는 A 마이너스 이와 A가 된대. X가 A 합집합 C라고 할 때, X가 A 합집합 C라고 할 때 N의 X 교집합 B가 얼마가 된다? 삼이 된다. 그러면 일단 A 합집합 C를 했는데 어... A 합집합 C. 자, 그러면 A 합집합 C는 뭐가 돼? X는 A 합집합 C가 일, 이, 삼, 육과 A 마이너스 이와 A가 되겠네. 근데 얘네가 겹치는 게 있는지 없는지 알아? 몰라? 몰라. 얘랑 교집합 B를 했대. 그런데 얘가 몇 개여야 된대? 세 개여야 된대, 원소가. 그러면 일단 얘랑 얘랑 공통되는 거부터 찾을까? 그러면 이와 삼은 어떻게 돼? 공통돼. 그러면 에이 마이너스 이나 A가 뭐가 돼야 돼? 오 또는 칠이 돼야 되는 거지. 일, 육은 없는 거니까. 얘가 일, 육은 없으니까. 교집합의 개수가 세 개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에이 마이너스 이가 얼마라고 하는 거야? 오라고 하고. 그 다음에 A가 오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에이 마이너스 이가 칠이 될 수 있고 A가 뭐가 될 수도 있어? 칠이 될 수도 있어. 자, 에이 마이너스 이가 오라고 하자. 그러면 A 값이 얼마야? 칠이야. 그러면 여기가 칠이 들어가면 A가 오면 얘가 뭐가 돼? 칠이 돼버리네. 그럼 교집합이 뭐가 돼? 네 개가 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이번에는 A가 오라고 하자. 그럼 여기에 삼이 들어가겠네? 어, 그러면 합집합이 바뀌어. 뭘로 합집합이? 일, 이, 삼, 육, 일, 이, 삼, 오, 육. 이렇게. 그러면 얘랑 얘랑 교집합 해주면 이, 삼, 오, 이, 삼, 오 세 개 되네? 그러니까 에이 오가 되는 거야.
이해돼요? A가 뭐가 되면 얘는 A가 구가 되는 거야. A가 구가 되면 여기에다가 다시 대입을 할 거 아니야. 그럼 구가 되고 얘가 뭐가 돼? 칠이 돼. 그러면 얘는 일, 이, 삼, 육, 칠, 구가 되는 거지. 그러면 내가 얘랑 얘랑 또 교집합을 해주면 이, 삼, 칠 되네. 그러니까 A는 구도 되는 거야. 얘가 칠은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그러니까 몇 개? 두 개. 그래서 얼마? 십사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야. 이해했나요? 자, 십칠 번. y는 x 플러스 삼 위에 있대. y는 x 플러스 삼 위에 있는데 여기 위에 점이 위에 점이 a라고 했어. 그러면 얘를 y는 x 대칭한대. y는 x 대칭. 얘 문제 거의 형태가 그대로거든. 이게 다른 학교 문제도 잘 나와. 자, 그러면 얘가 y는 x, y는 x 플러스 삼 위의 점인 거니까 얘를 a, a 플러스 삼이라고 하자. 그러면 얘를 y는 x 대칭 이동시킨 점을 b래. 그러면 얘가 a 플러스 삼, 뭐가 돼? a가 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얘를 뭐 한대? 원점 대칭을 한대. 원점 대칭. 얘를 원점 대칭을 하게 되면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지. 얘가 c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돼요? 자, 그러면 어? 얘가 내가 여기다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a가 나오네? 그러니까 얘네가 뭐가 되는 거야? 한 직선상에 이렇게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야. 이렇게. 한 직선상에. 얘가 C. 어, 그러면 난 넓이가 뭐 어떻게 얘를 구해주면 되는 거야. 얘를. 그러면 얘가 y는 x 대칭 이동하고 얘네가 평행하니까 얘가 뭐가 돼? 수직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길이가 뭐가 돼? 두 점 사이의 넓이가 얼마가 된대? 십오가 된대. 그러면 얘랑 얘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해주면 루트 구 플러스 구가 될 거니까 삼 루트 이. 그러면 여기에 두 점 사이의 거리, 얘가 넓이가 십오라 그랬잖아. 넓이가 십오. 그러면 얘에 대한 두 점 이분의 일 곱하기 얘에 대한 두 점 사이의 거리 얘 빼기 얘 해주면 어, 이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삼의 제곱에 플러스 얘 빼기 얘 해줘도 이 에이 플러스 삼의 제곱 곱하기 삼 루트 이가 얼마가 돼야 된다? 십오. 그러면 이, 어, 삼하고 얘 약분될 거니까 오가 될 거고 넘겨주면 루트 이 곱하기 이 에이 플러스 삼의 제곱 미 얼마가 곱하기 루트 이가 얼마? 십이 된다. 그러면 여기 루트 이 루트 이 하면 없어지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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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오. 그러면 루트 그러니까 이 에이 절대값 이 에이 플러스 삼이 뭐가 나온다? 오가 나온다. 그러면 이 에이 플러스 삼은 풀마 오가 나오는 거고 a는 일 또는 음, 마이너스 오가 되면 마이너스 팔, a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야. 근데 일 사분면에 있다 그랬으니까 a 값이 얼마? 일. 그러니까 일 콤마 사. 이해했나요? 삼 페이지도 없어요. 자, 사 페이지. 논술형 사 번. 이거 최소값은 무조건 나온다고 했지. 어허. 얘가 그냥 좌표축에 있어. 논술형 사 번. 여기 a가 마이너스 삼 콤마 일이고 얘가 y는 x 위에 있고 여기가 사 콤마 오야. 그러면 사 콤마 사, 사 콤마 오. 얘가 b. 최소가 되는 값은 어떻게 해줘? 얘를 뭐 해줘? x, y는 x 대치. 얼마? 오 콤마 사. 그러면 얘네 둘에 뭐 해주면 돼? 거리 구해주면 되는 거지. 그러면 얘네 둘 거리 구해주니까 루트 육십사 플러스 구. 그러니까 루트 칠십삼. 얘가 최소값. 근데 그때 뭘 구하래? 좌표를 구하래. 여기에 있는 점.
건물의 자, 어, 여기 위에 있는 점을 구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얘네 둘 가지고 뭘 만들어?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어. 걔랑 얘랑 같다. 교점인 거니까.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 만들어주면 y 마이너스 사는 오 플러스 삼분의 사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삼. 어? 얘가 일인가? 마이너스 삼, 일이지. 어. 그러면 y는 얘네 둘 계산하면 팔분의 삼? 팔분의 삼에 x 플러스 삼 플러스 일. 얘랑 뭐랑 같아야 된다? x랑 같아야 된다. 그러면 x는 팔분의 삼에 x 플러스 삼 플러스 일이 될 거고, 내가 양, 얘 넘기면 x 마이너스 일에다 팔 곱해주면 팔 엑스 마이너스 팔은 삼 엑스 플러스 구. 그러면 넘겨주면 오 엑스가 얼마가 된다? 십칠. 그러니까 내가 구하고 싶은 좌표는 뭐가 된다? 오분의 십칠, 오분의 십칠 이렇게 나온다. 되는 거지. 질문 더 있나요? 없어요? 자, 그러면 남은 시간에는 문제 풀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갖고 오면 되는데요.